삼 초, 단 삼 초였다. 박서진의 콘서트 티켓 칠만 장이 순식간에 사라졌다. 예매 서버는 폭주로 다운되었고 팬들은 손이 따라가지 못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이번 기록은 단순히 인기로 설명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 뒤에는 박서진만의 음악 철학, 감정 전략, 그리고 진심으로 세워진 치명적인 전략이 숨어 있었다. 박서진은 오는 달 대구에서 대규모 콘서트 Heartbeat of Trot을 개최한다. 총 칠만 명 규모의 공연장은 예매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다. 그 중심에는 삼백육십 도 콘서트라는 새로운 무대 구조가 있었다. 관객 어느 자리에서도 중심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도록 무대와 조명이 원형으로 설계되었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체험하게 하는 예술가로 변신했다. 관객은 그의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세계 안으로 들어가는 경험을 하게 된다. 티켓 예매 한 달 전, 박서진은 홍보 영상 대신 조용히 병원과 요양원을 방문했다. 그곳에서 그는 어르신들과 함께 노래하며 엄마야를 부르다가 눈물을 보였다. 그 장면이 자연스럽게 퍼지면서 대중은 다시 한번 그의 진심을 느꼈다. 화려한 광고도 자극적인 예능도 필요 없었다. 그는 감정의 힘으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업계에서는 이를 감성 마케팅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박서진에게 그것은 계산이 아니라 본능이었다. 그의 노래는 사람을 울리고 그 울림이 바로 티켓으로 이어졌다. 이것이 바로 박서진만의 치명적인 전략이다. 대형 콘서트마다 암표가 판을 치는 것은 흔한 일이다. 그러나 이번 공연에서는 암표 거래가 거의 전무했다. 이유는 두 가지다. 첫째, 티켓 시스템에 얼굴 인식 인증이 도입됐다. 티켓과 구매자의 얼굴이 연결되어 재판매가 불가능하다. 둘째, 박서진은 티켓 가격을 일반 콘서트보다 삼십 퍼센트 낮게 책정했다. 특히 오랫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중장년층 팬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결과적으로 돈이 안 된다는 판단을 내린 암표상들은 모두 포기했다. 박서진은 기술과 진심으로 암표 시장을 무너뜨린 최초의 가수가 되었다. 몇 년 전만 해도 박서진은 작은 무대에서 노래하던 무명 가수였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고 어머니에게 바치는 노래로 대중의 마음을 얻었다. 박서진의 길은 단 한 번도 화려하지 않았다. 대신 한 걸음 한 걸음이 진심이었다. 그는 스스로를 포장하지 않고 노래로만 증명했다. 그래서 지금의 성공은 기적이 아니라 결과다. 진심이 만든 결과. 이번 콘서트는 오 개의 장으로 구성된 하나의 서사로 기획됐다. 유년 시절의 꿈, 힘든 시절, 가족의 사랑, 그리고 팬들과의 추억이 한 편의 영화처럼 이어진다. 특히 마지막 장에서는 실제 팬 백 명으로 구성된 시니어 합창단이 무대에 오른다.